대 이로 패하면서 사 연패에 빠지게 됐습니다.
네.
일 회 말부터 완전히 무너졌어요. 어, 나균안 선수가 어, 투아웃까지 잘 잡아놓고 소크라테스를 볼넷으로 내보냈고, 그리고 최형우에게 투런 홈런. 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우성 선수에게 안타, 김선빈 선수에게 못 맞는 공, 어, 황대인 선수의 타구를 어, 이 롯데 좌익수와 유격수 사이에 떨어지는 어, 행운의 안타가 되면서 여기서 이제 두 점이 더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적시타 두 번을 맞으면서 여섯 점을 내줬습니다. 일 회.
그냥 점수를 줄 때 보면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졌다라고 느껴질 만큼 선수들 플레이가 어이없이 좀 이어졌습니다. 뭐 기록되지 않은 에라도 있었고, 야수들이 마운드에 있는 선발 투수를 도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더 어렵게 하면서 나균안이 힘들게 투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초반 대량 실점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이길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네.
네.
롯데가 어, 네일 선수를 오늘 처음 봤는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투수였고, 롯데 선수들이 특히나 이제 휘어져서 들어오는 슬라이더, 슬라이더인데 뭔가 커터 같은 예, 굉장히 빠른 고속 슬라이더에 완벽하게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승민 선수의 솔로 홈런, 그리고 이제 또 한 점을 아, 칠 회 초에 또 만들어내면서 어, 주자들은 그래도 지속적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결국 오늘도 뭔가 한 방의 응징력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두 점에 그쳤습니다. 오늘도 어, 잔루가 좀 많았어요.
잔루가 좀 많았죠. 오늘도 잔루가 뭐 그 전에 지는 경기보다는 잔루가 적긴 했습니다만 잔루가 많았고, 오늘은 특히 삼진 개수가 너무 많았어요.
네.
열세 명의 타자가 삼진을 당할 정도로 공격력이 아주 급격히 떨어지는 이런 공격을 보여줬고요. 집중력도 좀 떨어졌고, 또 오늘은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자멸한 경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특히나 이제 수비 부분에서도 좀 아쉬웠죠.
네네.
어, 유강남 선수가 볼을 한번 놓치고 또 이제 홈 송구 보는 것들 놓치고 그것도 좀 아쉬웠고, 어, 좌익수 고승민 선수와 유격수 사이에 떨어지는 그 공을 뭐 물론 좌익수가 이제 에, 공이 하늘에 가리다 보니까 못 잡았는데 사실 그 부분도 조금 아쉬운 플레이긴 했고, 우익수와 이루수가 또 살짝 부딪히면서 또 공 안타를 내준 부분, 그리고 또 나중에는 이제 중견수 좌익수가 <laughs> 완벽하게 충돌하면서 또 안타를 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이런 게 막 세 번, 네 번 나오는 경기가 잘 없는데 오늘은 좀 이상한 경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연패를 하다 보니까 오늘 꼭 이겨야겠다는 부담감을 갖고 시합을 했을 거라고 믿어져요. 믿어지는데 에러가 나오는 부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항상 플레이를 할 때 미리 예측을 하고 나한테 공이 오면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지, 어떤 공은 지금 어떻게 잡아야 되고 지금 구장에 바람이 어떻게 불고 그라운드 상태가 어떻고 상황이 어떻다는 거를 판단하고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부족했다고 보여지고요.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보는 투수에게 그동안 약했어요, 롯데가. 오늘도 어지없이 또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약점 자꾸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그만큼 생각하는 야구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생각을 좀 못하고 야구를 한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예.
네. 그 이후에 이제, 어, 올라왔던 장현식 선수도 사실은 롯데가 아, 좀 핀치까지 몰았습니다만 그 이후에 삼진 두 개로, 어, 끝났고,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도 좀 답답한 경기가 아니었나, 좀 이런 아쉬움이 계속 남네요.
음.
왜냐면 육 대 영에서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에, 그렇죠. 이제 기아가 육 점을 뽑았지만 롯데가 거의 내준 점수잖아요.
네.
홈런 말고는 내준 점수고, 그 다음부터 이 회부터 기아가 찬스가 있었지만 점수를 못 냈어요. 이렇게 이런 경기는 사실은 따라가는 팀이 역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프로야구에서. 근데 롯데가 집중력이 없, 좀 부족해서 따라가는 점수도 많이 못 냈고, 뭐 결국은 뭐 패하는 경기가 되고 말았는데, 오늘은 자멸하는 경기였고, 또 선수들의 컨디션을 보게 되면 오늘 선타자로 나온 윤동균 선수가 몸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시합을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 연타석 삼진을 당했어요. 이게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좀 다운된 게 아니라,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오늘 경기 전에 연습할 때 모습 보니까 연패 중이어서 그런지 김태형 감독이 그라운드에 나와서 선수를 다독이는 모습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분위기라도 좀 좋게 끌고 가려는 감독의 모습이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패하면서 그런 분위기 전환을 좀 못 시켰고, 어, 진 경기 진 경기입니다. 또 내일부터 새로 시작을 해야죠.
네. 선수들이 열심히 하려는 모습, 어떻게든 연패를 끊겠다는 그런, 어, 그런 모습들은 보여요.
음,
그런 근성과 투지는 보이는데 경기가 안 풀리니까, 어, 저희도 속이 상하고, 예, 선수들도 아마 속이 많이 상할 거고, 코칭 스태프, 뭐 프런트, 무엇보다도 우리 팬 여러분들이 좀 많이 속이 상하실 것 같은데, 예.
네. 근데 <laughs> 야구라는 경기가요, 안 될 때는 뭘 해도 안 됩니다. 근데 뭐 잘 될 때는 진짜 배트를 거꾸로 잡고 쳐도 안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흐름이 그런 것 같아요. 선수 컨디션도 안 좋고 뭐 전체적으로 운도 없고 그런 것 같은데 빨리 탈출을 해야죠. 네.
네, 하여튼 좋은 경기, 예, 해서 또 이제 쭉쭉쭉 올라갈 수 있고, 예, 분위기 탈 수 있는 거니까, 예, 너무 여러분들 좀 실망하지 마시고 그래도 믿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